안녕하세요. 한방에 급등 코인 잡는 한방코인입니다. 영상 촬영하니 현재 시각 십이월 이십팔일 목요일이고요. 오후 두 시 삼십팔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쉽고 짧게 굉장히 알찬 내용 담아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모든 수익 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일주일 전에 잡아드린 에이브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확보했고요. 이틀 전이죠. 엊그제 잡아드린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십오 퍼센트 넘는 수익률 확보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제 잡아드린 이더리움 클래식 브리핑대로 채널 하단부에 반등이 나와주며 십 퍼센트 넘는 수익까지 확보한 모습입니다. 자, 지금 일주일도 안 돼서 단 세 종목만으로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직접 만들어 드렸어요. 어, 영상만 보고 따라 했어도 전부 가져가실 수 있으셨겠죠. 더불어 지금 보시게 되면 체인링크는 오후 세 시 십칠 분에 미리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전일이었던 십이월 이십칠일 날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오후 한 시 오십 분에 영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직접 보세요. 이렇게 정보방에서는 지금 현재 매일매일 수익 파티 중이고요. 이번에도 잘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방정보방에서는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지정 코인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수익률들 함께 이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절대 돈 달라거나 비용 발생하지 않습니다. 전혀 비용 발생 안 해요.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에게도 실제로 수익으로까지 연결이 되는지 직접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종목 에이다 가지고 왔고요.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셔서 수익 필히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강력한 폭등을 앞두고 있는 마치 폭풍 전야와도 같은 코인이에요. 어, 오늘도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래요. 우선 현재 시장 트렌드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높은 메이저 알트코인 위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에이다도 마찬가지로 현재 시총이 무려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메이저 코인입니다. 어, 차트로 한번 돌아가 보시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에이다의 네 시간봉 차트이고요. 지금 보시기 편하게끔 제가 미리 두 개의 추세선을 그어드렸는데요. 다들 이미 눈치채셨죠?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신뢰도가 매우 높고 출현의 빈도가 굉장히 높은 대칭형 삼각수렴입니다. 어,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고점은 서서히 낮아지게 되고요. 반대로 저점은 서서히 높아지는 흐름을 유지를 하게 되죠. 그렇게 상하방 추세선을 반복적으로 터치를 하며 규칙적인 추세를 이어가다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돌파를 하게 되면 급등을 하게 되고요. 반대로 이탈을 하게 되면 급락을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보시면 지금 현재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었죠? 이제 막 수렴의 끝 상단 추세선을 돌파를 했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각 수렴에 대한 신뢰도는 매우 높기 때문에 이 패턴의 특성대로 수렴 상방 돌파 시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 시가총액이 높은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차례대로 순환 펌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의심할 여지가 전혀 없는 거죠. 연말연초 역사적인 대폭등을 보여주기 직전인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지금도 차트 보시게 되면 이전 전고점이었던 천오백 원까지 유의미한 뭐 저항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뚜렷한 저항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수렴 돌파로 인해 대폭등을 하게 되면 표기해드렸던 천오백 원 단기 매물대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어, 그 다음으로는 수익 매매로도 올해 일월달 전고점이었던 이천 원 부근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역사적인 대폭등 직전의 유일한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영상을 보고 대응을 하시려고 했는데 이미 너무 올라갔다라거나 또는 너무 이탈을 해서 대응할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빠르게 영상 하단 고정 링크 링크 저희 정보방으로 입장하셔서 실시간 브리핑 대응법 다 받아가신 후에 무조건 수익으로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에이다뿐만 아니라 이렇게 급등 시점 코인들의 정확한 근거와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모두 분들 수익 함께 이어나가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비용 요구 절대 없습니다. 돈 안 받아요. 그냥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절대 혼자 어렵게 매매하지 마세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상승 코인들을 직접 받아가 보시길 바래요. 어, 장담컨대 일주일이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수익률들의 주인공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코인은 한방, 한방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